제니의 아침확언. 오늘 오전 5시입니다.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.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. 나는 성장하고 있다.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. 나는 용기 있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. 나는 긍정의 왕이다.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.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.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. 나는 지금 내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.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있다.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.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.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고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용기 있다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모든 것에 고맙습니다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나 제니쌤은 매일 아침 5시 아침 확언을 큰 소리로 확언하며 730일의 기적을 만들겠습니다.